야, 이거 그냥 버리면 되냐? 일반 쓰레기로? 근데 이거 솔직히 꽤 되긴 했어요. 갈 때 됐어.
팝콘 대기 중.
아니, 쿨러는 교체를 했는데 그냥 다른 쿨러 달았거든요?
X를 눌러 K 주의고를 표하십시오.
사다가. 근데 막 좋은 쿨러는 아니야. 그냥 공랭 쿨러 저렴한 걸로 그냥 꼈어.
수냉.
근데 60도 언저리면 사실 뭐 큰 문제는 없는 상황 수준이긴 해. 뭐 방송 키고 이 정도면. 야, 이거 그 초음파 의료기계라고 속이면은 사람들 속을라나?
형 그래서 터진 쿨러의 제품이 뭐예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초음파 기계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응? 아, 딸입니다.
형 근데 솔직히 수냉쿨러가 똥겜 시켜주는데 너무 일을 많이 했어.
초음파 <laughs> 의료기기라고 속이면 속을 것 같은데.
얼마나 지독했을까?
<laughs> 내가 오늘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어. 한 7시? 6시 반? 이제 트위치 좀 보다가 아씨 할 거 없으니까 방송 켜야지.
내구성 좋은 공랭 어때? 크고 아름다운 녹화로.
아침부터 방송 켜면 다들 깜짝 놀라겠지? 이러면서 이제 히히히 하면서 방송 딱 킬라고 송출컴을 켰는데 갑자기 송출컴에서 엄청난 소리가 나는 거야.
수많은 똥개물 냉각 우리 모두 경의를 표합시다.
이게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 거야 이게. 어? 아니 그래서 그러면서 그냥 컴퓨터가 꺼지는 거야 그냥.
위험하게 쓰는 법. 하단에 달고 통풍과 조립은 알아서 하자.
그래서 뭐지? 드디어 송출컴이 갈 때가 됐나? 그래서 한번 다시 켜봤어.
다음 컴퓨터는 케이스 없이 풀 오픈형으로 조립하다 팔릴 걱정 없을 듯.
다시 켜보니까 또 다시 꺼지는 거야. 갑자기 엄청나게 팬이 돌아가더니. 그래서 뭐야 이렇게 그래서 이제 바이오스 들어가서 보니까 CPU 온도가 85도를 넘어가는 거야 막.
형 그걸 왜 버려? 잘 놔두면 나중에 뭔가 코스프레를 할 때 매우 쓸만할 거야.
뭐지? 그래서 이제 당연히 추측되는 거는 이제 쿨러가 터졌구나.
똑똑을 못 이겨서 죽었어.
그러니까 이제 팬은 돌아가는데 이 펌프가 이게 지금 간 거지. 펌프가 간 거지. 쿨러 갈아 껴야겠다. 근데 집에 쿨러가 없잖아 이제. 주말이잖아. 어떻게. 아씨 오늘 방송 켜려면 <laughs> 아 이거 고쳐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쿨러 문제 아니면 어떡하지?
잠깐 자동집 가서 수냉쿨러 떼오면 되잖아.
아 그냥 오만 가지 생각이 드는 거야. 아 되게 귀찮아 죽겠네 이러면서. 그 와중에 컴퓨터 이제 뜯어서 이제 막 그거 보고 있는데 커비는 그 안에 기어 들어갈라 그러고, 아이 그 컴퓨터 본체 안에 막 들어가는 거야 막.
수냉은 물로 하는 거잖아. 물 같은 걸 끼얹으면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야 나가 나가 이러면서 이제 뭐 당일 퀵을 시킬라도 없는 거야.
쿨러 써도 어찌저찌 괜찮더라. 가끔 90도 크.
그걸 주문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아 최후의 방법은 내가 사오는 거다. 주말에 가게 열겠지. 그래서 용산을 갈라니까 서울 끝에서 끝이야. 씨발 거기 가려면 2시간 걸려. 그래서 그래 있어.
죽은 거야 아니면 본체 안에 여기저기 다 싸고 죽은 거야?
있어. 어디가 있냐? 테크노마트가 있는 거야. 아, 내 국전은 내가 미처 생각을 못했는데 그나마 이제 테크노마트를 갔어. 그래서 이제 택시를 타고 갔는데 아씨 멀미가 나는 거야. 아, 택시를 아침부터 이제 택시를 타니까. 그래서 이 앞자리에 탄 다음에 이제 전방 주시를 했어 내가. 그래도 이제 택시 앞좌석에 앉은 다음에 이제 그 창문 바깥을 이렇게 보고 가면은 좀 멀미가 덜하단 말이야. 근데 내가 이렇게 뚫어져라 이제 창문 밖을 이렇게 이를 악물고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내 멀미 기운에 막 그 이겨내려고 막 이 악물고 막 창문 밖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그 택시 기사 아저씨가 옆에 이렇게 자꾸 보는 거야.
차피 오늘 국전 쉬는 날임.
<laughs> 무슨 말씀은 안 하셨는데 <laughs> 이렇게 아 근데 멀미 기운 때문에 아주 죽겠는 거야. 그래서 갔어. 그래서 이제 테크노마트를 갔는데 쿨러가 없는 거야. 근데 처음에는 이제 뭐 녹투아 쿨러나 이제 수냉 쿨러 좀 비싼 걸 살라 그랬어.
모든 수냉쿨러는 두 가지로 나뉜다. 터지거나 고장난 놈과 터지거나 고장날 예정인 놈.
한 뭐 좀 괜찮은 걸로. 근데 없는 거야 물건이. 그래서 이렇게 그 매장 이제 8층 7층 거기를 이제 막 싸댕기다가 이거 하나 있는 거야.
오늘 하루만 게임컴으로 방송 송출까지 했음 안되는 거였어?
그래서 찾은 게 뭐냐면 이 잘만 쿨러 요거 하나 있는 거야. 그나마 이제 내 송출컴 제온 보드에 호환되는 게 이제 이거 이제 하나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이제 뭐 비싼 건 아니고 이제 저렴한 제품인데 그래서 이걸 사왔어. 근데 샀는데 딱 보니까 아저씨가 그런 거야. 아 이게 보면은 안에 좀 그게 미리 좀 끼워놨어요 부품을. 아 이게 어디다 뭐 끼우려다가 다시 꺼내서 밀봉했나봐. 뭐 쓴 건 아닌데 어디 뭐 설치를 하려다가 다시 재포장을 했나봐. 쓴 건 아니야. 새 거긴 해. 내가 몇 미리 내 관찰해 보니까 중고는 아니야. <laughs> 개봉 신품이긴 해. 근데 그래서 아저씨가 그래서 좀 그랬는지 그 브라켓을 하나 챙겨 주시는 거야. 아 이게 인텔 거 최근 거 이제 호환되는 브라켓인데 하나 챙겨 주시더라고. 아, 그래서 괜찮으시죠 이러면서 이제 근데 어차피 물건 이거밖에 없잖아. 이거밖에 없었어 진짜. 그래서 이게 그 브라켓이 이제 그 보드에 끼우는 그 브라켓이 있어. 그게 이제 붙어 있는 거야. 내가 꺼내 보니까 <laughs> 내가 좀 웃겼던 게 뭐냐면 그걸 보드에 끼우려고 딱 대니까 <laughs> 브라켓을 뒤집어서 끼운 거야. <laughs> <laughs> 그래서 다시 뒤집어서 또 끼웠는데 풀어가지고 이상하게 안 끼워지길래 보니까 뒤집혀 있더라고. 근데 뭐 이제 보드에 따라서 그렇게 끼우는 게 있을 수도 있겠지. 뭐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어. 아무튼 저거를 이제 지금 송출컴에 꼈어. 그래서 나오는 온도가 지금 이 온도야. 뭐 공랭치고 이 정도면은 별 문제 없이 지금 송출되고 있습니다. 뭐 60도 언저리면. 아무튼 뭐 그래도 뭐 잘 돼서 다행이네요. 잘 되니까 뭐 나중에 뭐 문제 있으면 또 뭐 더 좋은 걸로 바꾸는 거 하지.
반대로 말하면
잘 되잖아 지금. 아무튼 잘 되잖아. 쿨러 문제였잖아.
저거 지금 5번 코어 8번 코어 죽었다는 표시.
이게 쿨러 문제가 아니라 뭐 보드 이슈였어 봐. 그러면 골치 아프지. 그나마 이제 쿨러 문제였다는 게 다행인 거야. 그리고 그 쿨러가 터져서 이제 CPU가 망가지지 않았다는 거.
오픈타처럼 원터치 개방형으로 재조립하는 컨텐츠 해주세요.
그것 또한 이제 호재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이놈의 이 송출컴 이거 세팅 한번 분해하고 끼울 때마다 정신 나갈 것 같아.
그보다 책임지세요. 어제 치킨 맛없게 먹고 남은 식은 치킨 대표 먹어서 매우 화나는데.
케이블이 엄청 많이 껴져 있거든. 근데 보여줄게. 저거 다 외워야 되거든.
쿨러의 과거를 의심하며 괴로워하는 김도 된다.
핸드폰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아 이게 이 선이 이 선인가 이러면서 이제 아 심지어 그 USB 위치 바뀌면은 또 컴퓨터에서 인식 다시 하기 때문에 또 귀찮아져. 아무튼 뭐 잘 됐어요. 결국은 잘 됐다는 얘기입니다. 존나 이거. 야, 존나 이거 코스프레 같은 걸로 쓰면은 멋있겠다. 딱 이거 옷 벗은 다음에, 응?
하는 게임이 높은 사양이 없으니까 터보부스트 끄고 노팬으로 구성해도 괜찮지 않을까?
존나 이거 사이버펑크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응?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 사이보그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응? 아니, 닥터 여기다 이렇게 딱 장착해가지고, 응?
형 그거 커비가 하르면 큰일나 하지 말자.
이렇게 딱 해가지고 막,
네메시스 디그디그.
그래 네메시스. 씨발 이거 네메시스 코스프레 딱 해가지고.
냉깍꼭지야 가능.
아 빅토르다 이거. 빅토르. 빅토르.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진화를 맞이하라.
역시 야동보다 부끄러운 우리 스트리머가 맞습니다. 유유.
빅토르다. 빅토르 기계팔.
아주 틈만 나면 벗는구먼.
진화에 동참하라.
옷을 벗으면 좀 부끄러워해야 하는 맛이 있어야 하는데 너무 당당함.
근데 사실 수냉은 이제 거의 취미생활의 영역이라고 봐 나는. 우리가 살면서 수냉을 접할 일이, 물론 요즘은 CPU 온도가 높아서 짭수 같은 걸 쓰긴 하는데 사실 커수 같은 거, 커스텀 수냉은 뭐 할 일 없지 거의.
어제 애용이가 귀여워서 발바닥 진이 핥았는데 아침에 눈을 핥아서 알레르기가. 배달료가 4만원?
<laughs> 이제 일반인들이 커수를 보는 시선은 어떤 거냐면, 야 저거 컴퓨터 물 받아대면 어떻게 해? 야 컴퓨터에서 물 질질 새면 어떻게 하려고 저 짓거리 하냐 막 이러면서 벌벌 떨잖아.
각도 다, 물음표. 우리가 원한 게 바로 그거야. 흑 내 돈을 가져가요.
근데 그걸 한다는 게 대단한 거야, 커수를 하는 사람들은. 놀랍게도 질질 새는 게 사실이다. <laughs> 아니 나 예전에 무슨 짤방을 봤는데 막 무슨 그 택배 박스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막 메인보드 이렇게 대충 끼워가지고 컴퓨터 본체라고 <laughs> 그 컴퓨터 조립했음.
게임이고 비슷해서 개품작이라 하면 눈 부릅뜨고 다르다 하던데. 엘드님 사양 이슈 있어서 그래픽카드 1050.
<laughs> 이 참외 박스에. <laughs> 아 근데 괜찮지 않아? 생각보다 뭔가 쿨링 잘 될 것 같고. 6년 만에 쿨러 해체했다. 히오스 컴퓨터 먼지. <laughs> 드라이기 찬바람으로 틀고 있음. 에어쏘라길래. 오케이. 램 손으로 뽑으면 되는 거 맞죠? 이거 손으로 뽑으면 되나요? <laughs> CPU 쿨러 잘못 껴서 <laughs> 어떻게 빼? <laughs> CPU 모니터가 안 켜지. 뭔가 이 격렬하게 박혀있는 흔적이 남아있어 여기. <laughs> 이거 뭘 끼운 거야? 무슨 단자에 뭘 끼운 거지 저거? 뭔가 단단히 잘못된 걸 끼운 것 같은데? 아, DP 포트에 박았다고? HDMI를? 아, HDMI에 DP 박았다고? 아, 애초에 그 구조 자체가 박히질 않을 건데? 아무튼 자, 써멀 잘 발랐죠? 그라인더 빌런? 그거 나 아는 사람 아니야?
냉각수는 무색이 터졌을 때 치우기 쉽습니다.
<laughs> 아, 아무튼 뭐 송출 잘 되는 것 같네요. 다행히도.